네, 안녕하세요. 악어오름입니다. 자, 조금 빨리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조금 늦어졌습니다. 일단 업로드는 미리 해놨습니다. 디코방 들어가서 보면은 그 무슨 여기 팝업 채널에 뭐 있어요. 그래서 뭐 장터도 하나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작년에 그것도 만들어 놨고, 뭐 보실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올해 컨셉을 뭐가 했냐, 좀 쉬운 실모 느낌으로 좀 잡았습니다. 실모를 좀 쉽게 해서 공부 방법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정리해서 올려드릴 건데, 일단 악모, 요거 악어 모의고사 이제 어차피 다 기출 편집본이기 때문에 다 풀어보셨을 거라 믿고, 등급별로 어떻게 해먹는 게 좋을까 요거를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1회, 2회, 3회가 미적분이 제공이 되고요. 확통 기하도 다 있습니다. 그리고 그 6평 거도 있고요. 9평 거도 있고, 그 다음에 9평 거가 약간 좀 난잡하게 해놨어요. 제가 좀 잘못했는데 뭐 즉석에서 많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 그렇게 돼서 뭐 100일 기념 어쩌고 돼 있는 것도 있고, A타입 있고, 뭐 B타입 있고, 뭐 C타입, D타입인데 B는 제가 폐기시켰습니다. 요거는 이제 사설 문항들을 조금 추천을 몇 개 해줘가지고 폐기시켰고요. 배포해볼 만한 게 A, C, D랑 100일 기념 1회분 뭐 이렇게 있는데 이름을 좀 바꿨죠. 그래서 1회 버전 이렇게 있고, A도 뭐 확통 A랑 미적 A 있는데 그냥 미적 A 하시면 되고, 미적분 조금 친화적으로 했고요. 그럼 미안합니다. 제가 뭐 학생들 직접 쓸만한 애들 거를 좀 이제 해서 한 거라서. 일단 이게 어떻게 나오게 되는 거냐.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학원에 어떤 학생의 A 표본이 있습니다. 이 학생과 이 학생이 있습니다. 얘네 둘이 틀린 문제들을 최대한 그 겹치지 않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. 예를 들어 A, B라는 거지, 뭐 실제로 한 10명 정도를 그 교차 검증을 해서 해놓는 거니까 애들이 배치를 했을 때 틀렸을 법한 것들. 그래서 일단은 그냥 스무스하게 미적분 구모 기반이니까 구모 한번 다시 풀어보신다는 느낌으로 한 11번까지 한 4분에서 5분 정도 걸렸으면 좋겠고요. 한 5분 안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뭐 코멘트를 조금씩 달아놨어요. 뭐 이거 그림이 조금 해서 이게 B4로 프린트 할 거니까 실제 모의고사 사이즈에 맞게끔 해놨거든요. 그래서 프린트 하셔서 풀 때 조금 불편하지 않게끔 확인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14번에 너무 쉬웠었죠, 우리가 구모 때. 그래서 조금만 난이도를 높였습니다. 14번의 난이도를 살짝 높였고요. 15번의 난이도는 살짝 오히려 내려간 것 같아요. 근데 한 번쯤 1대1 대응 함수를 조금씩 생각을 해봐라. 요거 신모 30번 있잖아요. 신모 30번에서 쓸만한 뭐 그런 내용인데 일단은 그거고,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짜놨으니까 별로 성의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밸런스를 미세하게 맞췄어요. 회차별로 미세하게 맞췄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수능 대비용이 1, 2, 3회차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제가 이제 껴서 좀 해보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은 그 9평 대비로 나온 거 1회분하고 A타입하고 C타입하고 D타입, C가 아마 제일 어려울 겁니다. C가 아마 제일 어려울 거니까 그렇게 돼서 한 요렇게 한 7, 8개 정도 6평까지 합쳐서 있으니까요. 그리고 작년 것도 조금 넣어놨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고, 아마 수능 대비는 3회차가 조금 난잡할 겁니다. 조금 난잡할 건데 그래도 효과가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2회차가 조금 실전성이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3회차에 이 다정복스에서 22번 지원을 해줘서 그 22번 넣어도 된다고 하길래 넣었습니다. 그냥 사설에서 넣어도 되는 거 뭐 허락받고 넣고 싶은데 더프 20번도 넣고 싶었어요. 그 4월 더프 20번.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사실 못하니까 제가 뭐 대기업이면은 뭐 요청하면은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겠는데 뭐 안 되죠. 일단은 작년 거 뭐 넣고 싶은 문제가 몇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9월 더프 14번 이제 뭐 제가 했던 뭐 그런 것들이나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, 3회차 30번에는 제가 특별히 제가 수능 특강 보고 만들어낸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거 넣어놨고요. 약간 학교 내신 스타일로 변형을 해가지고 조금 수능식으로 해놓은 거니까 보시고, 그 다음에 밸런스에 대한 난이도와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들 조금 내면은 적분 퍼즐 유형을 여기다 박아놨고요. 적분 퍼즐 유형을 또 박아놨습니다. 그렇게 하는 이유가 적분 퍼즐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도형 음함수도 넣어놨고, 이번에 미적 28, 29, 30이 할 말이 많은 게 28에 적분 퍼즐 나오고 29에 항등식 나올 수도 있고 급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급수 나오고 30번에는 이제 항등식 관련된 뭐 적분 퍼즐이나 이런 게 또 나오거나, 아니면은 여기에 음함수 도형 나오거나 여기 뭐 적분 퍼즐 나오고, 순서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데 그 경우의 수마다 답을 조금 생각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뭐 여기 음함수 나오면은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뭐 k 제곱을 구하시오 했으면 진짜 답이 8이 나와버릴 수도 있는 그런 시나리오들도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뭐 k 제곱은 뭐 p분의 q 했을 때 이게 4분의 3이어서 답이 7이 나오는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지수로그의 답이 71 나올 수 있는 경우랑 그 다음 13 나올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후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후보들을 조금씩만 조금 더 연구해서 11월 달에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숫자가 조금 뭐 그런 이쁜 숫자들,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25, 그 다음 저는 75랑 이번 연도에는 150에 관련된 숫자 뭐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, 그냥 50이죠 사실은. 50을 밀고 있는데 이거는 좀 지워놓고 그렇게 1회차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써놨습니다. 어쩌고저쩌고 써놨고, 확통기하 친구들은 제가 요거는 미적 답지거든요. 이쪽은 미적 답지인데 제가 확통기하 친구들은 그냥 여기 밑에 띠롱 하고 달아놨으니까요. 그거 풀어보시고, 약간 수준을 써놨습니다. 본인이 1등급이다 하면은 다 맞아야 돼요. 65분에서 70분 사이에 다 맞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수능 때 1등급이 뜰 수 있을 정도가 될랑말랑한 거고요. 2등급으로는 이제 뭐 다 맞으셔야 되는데 오래 걸려도 괜찮다고요. 이건 약간 시간을 줄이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3등급은 두 문제 버려도 괜찮으니까 해보고, 알겠죠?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 2회 설명 좀 해줄게요. 여기를 수정을 조금 했는데 여기는 이제 가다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끊깁니다. 11번부터 조금 뜬금없이 주관식인데 왜 이럼? 하니까 그냥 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리에 들어갈 만한 문제가 딱 얘밖에 없어서 얘가 이제 보기로 뭐 1, 2, 3, 4, 5번 만들어 놓을까 하다가 헷갈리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이런 느낌인가 해서 볼 수 있게끔 해놨고요. 13번은 계산입니다. 13번 계산, 이거 뭐 그냥 의도가 없어요. 그냥 계산 연습해봐라 이거고, 14번에 도형인데 그나마 조금 어려운 도형 넣어놨죠. 그나마 정답률 조금 낮았던 거. 그래서 그거랑 이제 고2 거를 좀 넣었습니다. 아, 좀 안 풀었으면 요거라도 한번 풀어봐라 해서 이거 15 수능이랑, 아, 그러니까 25 수능이랑 좀 비슷한 15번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고, 20번 요거 좀 어려운 느낌이었던 적분, 그 다음에 많이 틀리더라고 저거. 그래서 21번은 10월 교육청 이번에 많이 틀렸죠. 그리고 평가원 거 6평 걸로 넣어서 밸런스를 조금 2회차를 살짝 올렸어요. 살짝 올렸고, 미적분은 요거 이사수능 요거 하나 넣어놨고요. 그다음 이투스 이번에 문제 괜찮아서 이투스 넣고 싶은데 못 넣죠. 저 요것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밀고 있는 포지션 중에 하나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 적분 퍼즐 유형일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이건 미분 추론 개형 최상위권 변별하는 문제. 그리고 요게 좀 중요합니다. 급수가 안 나오면 항등식 유형으로 요거 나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 중에 2023학년도 9월 평가원 29번 있죠. 그 음함수 터치했던 그 문제, 역함수로 돌리는 그거 나올 수도 있고, 30번에 음함수 계속 밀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회차별로 조금씩 조금씩 다르니까 다양하게 한꺼번에 풀어서 한 번에 두 개씩 푸는 거 추천해요. 사실은 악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두 개씩 푸는 거 추천하고, 아, 코멘트를 안 써놨는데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난이도는 조금 똑같다고 보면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풀어봤던 문항들이니까 구성되어 있고, 3회차 조 갑시다. 사실 뭐 요거 이제 별 의도가 이제 안 볼 수도 있지만 3회차에는 제가 이렇게 밸런스를 조금 깨버렸습니다. 조금 조잡해요. 약간 어려워요. 그래서 2회차가, 아니 3회차가 제일 어렵겠다. 그거 해서 사관학교 것도 넣어놨고, 그 다음에 코멘트를 조금씩 달았는데, 아니 이게 뭡니까? 할 수 있어요. 이거 갑자기 뜬금없이 난이도 높은 애들이 왔죠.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, 그리고 요거도 조금 한 번쯤 더 해봤으면 좋겠는 거, 갈아탄 함수. 그리고 무난하게 가다가 29번 문제를 넣어놨는데, 요거는 22번에 지루함이 안 나오면은 얘가 나올 수 있다 생각해서 요런 느낌의 특히 김범준 선생님 파이널 모의고사 2회차랑 그 다음 컬렉션 시즌 2, 컬렉션 시즌 2 1번에 22번, 뭐 김범준 선생님 파이널 모의고사 그쪽에 나온 것들 하고 저스트 모의고사에서도 있었죠. 그런 거를 이제 한 번씩 하고 요거 다정복사 아저씨 요거 해서 지원을 받은 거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뭐 제가 만든 문제도 있습니다. 22번 제가 만든 문제도 있는데 뭐 그런 걸 이제 올려드릴 수는 없고요. 약간 문제가 살짝 마탱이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퀄리티는 뛰어나지나 못 풀 수도 있어요. 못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많은 학생들이 풀 수 있는 문제로 평가를 좀 했고요. 그 다음에 그나마 좀 풀만한 수준의 문제로 만든 게 30번인데 미적분 4에서 15% 정도는 맞추지 않을까. 이게 <laughs> 왜 4에서 15냐면은 시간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뭐 1등급이면은 내가 한 5분에서 8분 정도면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뭔가 한 2등급인데 한 30분 박으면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나눠 놓은 건데 보통 예상 정답률은 한 15% 정도로 잡아놓긴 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그거고, 아, 그리고 이제 좀 충격적인 거. 이거 왜 또 있냐 할 수 있어요. 이거 왜 또 있냐 하실 수 있는데 제 미스입니다. 이거는 제 미스예요. 그래서 요거는 파일을 수정해서 요거를 29번은 바꿔 놓을 겁니다. 제가 아까 말한 거 있죠. 음함수 그거 2023학년도 9월 평가원 29번으로 바꿨었는데 업로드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건 바꿔놓고 영상 올리고 바꿔놓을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 한 번쯤 풀어봤으면 좋을 법한 거. 그래서 이렇게 멘트 써놨으니까 꼭 해서 이제 나머지 찍기는 나중에 또 보시고 기하랑 이거 해서 활용하는 거 하고, 사실 이 영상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올렸다 이런 영상이고, 그 뒤에 계획표 짜는 영상은 내일쯤에 다시 아침 낮에 제가 자고 일어나서 올릴게요. 한 4시 반쯤 잘 것 같아서 일단 편집 좀 마무리 해놓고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